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토익 공부를 도와드리고 있는 선웅쌤입니다. 지금 보이는 문제를 10초 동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자, 다 풀어보셨죠? 처음에는 항상 보기를 확인해 줍니다. 앞에 글자가 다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품사자리 문제. 그 다음으로는 문제로 올라가서 빈칸의 앞, 뒤를 확인해 줍니다. 앞에는 of라는 전치사가 보이고요. 뒤에는 importance라는 명사가 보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한다고 했고, 그러면 그 사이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고, 부사는 명사를 제외하고 수식해 줄 수 있습니다. B번의 critically, 부사는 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D번의 criticize 동사도 올 수 없습니다. 대부분 critic과 critical 사이에서 고민하셨을 겁니다. 둘 다 형용사처럼 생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휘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라면 critic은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 비평가라고 암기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정답은 형용사 critical, 비판적인, 중대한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 문제를 해석으로 풀려고 하신 분들은 많이 헷갈리셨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be of importance는 be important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is of critical importance는 is critically important, 대단히 중요한과 동일합니다. 참고로 토익에서 자주 나오는 형용사처럼 생긴 명사를 함께 암기하겠습니다. Representative, 직원, 대표, 형용사로는 대표하는. Professional, 전문가, 형용사로는 전문적인. Official, 공무원, 형용사로는 공식적인. 하지만 형용사보다는 명사로 더 많이 쓰이는 단어들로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였고요. 해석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보호하는 것은 고객의 개인 정보를 is of부터 importance까지 대단히 중요합니다. 모든 회사가 성공하는데. 항상 직독직해 하는 것을 연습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